바로 이어서 2편 블루베리 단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세 번째, 보관성이 약합니다. 생블루베리는 금방 물러지고 곰팡이가 생기기 쉬워 폐기율이 15에서 30%까지 올라가는 식재료입니다. 네 번째, 냉동은 식감이 떨어집니다. 해동하면 수분이 빠져서 탱글한 식감이 사라집니다. 그래서 스무디나 음료용으로는 좋지만 디저트 토핑에는 조금 아쉬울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과다 섭취 시 속이 불편할 수 있습니다. 식이섬유와 산미가 많기 때문에 장에 민감하신 분들은 복통이나 더부룩함을 느끼실 수도 있습니다. 3. 원가 관점 핵심. 생블루베리 가격이 높은 100g이 3,000에서 7,000원. 손실 폐기율 고려하면 체감 단가는 실제로 더 높아집니다. 냉동 블루베리 1kg 기준 7,000에서 15,000원. 가격 보관은 안정적이지만 생과보다 맛과 식감은 떨어집니다. 4. 실전 활용 팁. 디저트 토핑 생블루베리 추천. 스무디나 에이드에는 냉동 블루베리. 색감형이 중요하면 퓨레 파우더 활용. 냉동을 디저트에 쓸 때 완전 해동은 피하고 부분 해동 또는 콤포트로 사용. 정리하자면 블루베리는 영양과 활용도는 최고지만 가격 보관성 맛 편차 때문에 관리가 필요한 재료입니다. 여러분도 블루베리를 사용할 때 오늘 말씀드린 장단점을 참고해보시면 더 좋은 선택을 하실 수 있습니다.